이재명 대통령 장남 결혼식, 온가족이 울음 바다된 사연.
이렇게 하얀색과 꽃, 꽃으로 이렇게 아치를 이뤄가지고 이제 신랑하고 신부가 이렇게 서 있었고, 신부가 너무 예뻐요. 신부가 진짜 너무너무 아름답더라고요. 근데 그 두 분이 오래 사귀었대요. 그리고 그 이동호 씨가 정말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. 이 야당 정치인의 이 정말 일 순위 제거 대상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정말 힘들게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, 없을 정도로 뭐만 숨만 쉬어도 욕, 욕먹을 정도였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너무 그동안에 겪은 고통이 컸던 거예요. 신랑 아버지가 덕담을 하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내가 내 아들한테 너무 미안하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울컥울컥 하는 거야. 중간중간마다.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또 막 너무 좀 사실 눈, 눈물이 났죠. 그동안 고통받았던 거 너, 너한테 너무 미안하다. 막 설명을 하면서 되게 그냥 한 명의 아버지가 아들한테 미안해하는 저 아버지 모습이구나 이걸 제가 느꼈고요. 하는 아버지 마음이 아주 절절하게 배어있는 덕담이었고, 또 울컥울컥 하면서도 그 얘기를 이어나가는 중간중간에 또 좀 유머스러운 말도 이제 섞으면서 그냥 보통의 아버지로서 아들을 장가 보내는, 그리고 이 신랑 부모님한테 인사를 하고 차례차례 인사를 하잖아요. 근데 처음에 인사하는 장면에서 이동호 씨가 그 양복을 입으니까 처음에는 이제, 그리고 야외 바닥이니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숙여가지고 구십 도 정도 숙여가지고 이제 처음에 인사를 하는데 그게 너무 어색하고 이러니까 이분이 갑자기 이제 큰 절을 해버렸어요. 이렇게. 그래서 그러니까 또 그거 보고 이제 신부가 좀 울고 조금 사돈댁에서도 어 조금 정말 고마우면서도 눈물 흘리면서도 막 이제 이런 장면이 연출됐고요. 정말 신부가 어 오랫동안 이 남편 될 분하고 사귀면서 정말 진한 사랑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낄 수 있는, 그리고 정말 오랫동안 서로 이해하는 이 가족들만의 끈끈한 아픔과 끈끈함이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자리였고요. 그 신랑 쪽에 인사를 이제 부모님한테 인사하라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다 울었어요. 그 신부도 울고 아들도 울었어요. 그러니까 그걸 보고 있던 하객들도 울었어요. 그래서 진짜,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. 아유, 왜 울어요? <laughs> 옆에 김현우 의원도 울고 뭐 누구 최민희 의원도 울고 막 많이 울, 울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아유, 왜 울어요? 이렇게 좋은 날. 이제 그랬더니 그 고, 식구들이 고통받은 거를 정말 생각하면은 안 울 수가 없다.